아니, 어제는 왜 4시였으면서 오늘은 왜 3시인지 잘 모르겠긴 한데 족가고 저는 4시에 나가겠습니다.
Let's go! 날 내비둬, 날 내비둬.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질하는 순간 바로 네 귀가 박살이나. 단속 잘해놔라 귓구녕 안. Yeah, 내비둬, 내비둬. 제발 나를 내비둬, 내비둬라 진짜. 오늘도 어김없이 녹음 때리려고 옥상에 올라왔다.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피방으로 오라고 나를 꼬신다. 시간은 3시 정각 족가고 있네. 차라리 안 가고 말아 이 씨발아. 니가 말한 3시 정각인 이유가 궁금해 씨발아. 혹시 다 시원하게 쳐서 그런가? 하하, 말을 했었더라면 내가 2시에도 갔을 텐데 할 짓 없어서. 근데 넌 잠수를 타고 내 DM은 안 읽네. 그러면서 3시에 오기만은 존나게 바라네. 요즘 힙합 사랑하는 것 같던데 이게 랩이지. 네 멘탈에 불을 붙이는 내 랩은 LPG. 개pussy 같은 너의 rap name 집어치우고 내가 새로 지어줄게 네 rap name.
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상도동이 상어 아라라 상도동이 상어 상도동.
남양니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남양 박찬영 남양 박찬영. 다시 하자, Let's go! 날 내비둬, 날 내비둬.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질하는 순간 바로 네 귀가 박살이나. 단속 잘해놔라 귓구녕 안. Yeah, 내비둬, 내비둬. 제발 나를 내비둬. 제발 좀 내버려둬라. 나는 4시에 간다. 이따 가서 피파 개발릴 준비나 하시고 준비를 단단히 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출발할게요.